왜 그런 날 있잖아요. 쉬는 날인데 집에 있기는 싫고 그렇다고 딱히 갈 곳은 없고 오늘따라 친구들은 약속한 듯이 다들 바쁘고 혼자 남게 되는 그런 날. 그리고 운이 좋게도 날이 좋은 날. 저는 무작정 동작구를 걸어봅니다. 가장 먼저 오고 싶었습니다. 한 주가 너무 힘들고 복잡했잖아요. 이곳에 오면 고요함 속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것에 대한 감사함을 느낍니다. 사육신묘, 단종을 몰아내고 왕위에 오른 세조에게 반기를 들어 단종복위 운동을 하다가 죽임을 당한 일곱 명의 충신을 모신 곳. 새로운 역사를 알게 되면서 도시 한강뷰는 서비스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정오가 되니 이제 좀 출출하네요. 저렴한 가격에 든든하게 배를 채울 수 있습니다. 맛은 물론 보장하고요. 노량진에서 빠질 수 없는 곳이죠. 이곳에 들어서면 바닷가에서만 맡을 수 있는 바다향을 느낄 수 있어요. 신선하다, 싱싱하다, 이런 걸 보고 말하는 거겠죠. 이곳에서 차를 마시며 바라보는 경치도 좋지만 오늘은 눈에만 담기보다는 몸소 느끼고 싶으니 바로 나가보겠습니다. 카페에서 조금만 걸으면 정말 입이 딱 벌어지는 뷰를 볼 수 있습니다. 넓은 바다, 푸르른 초원을 바라보며 힐링을 하는 것도 좋았겠지만 이런 도시 뷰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다니 오늘 집을 나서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. 왜 그런 날 있잖아요. 쉬는 날인데 집에 있기는 싫고 그렇다고 딱히 갈 곳은 없고 오늘따라 친구들은 약속한 듯이 다들 바쁘고 혼자 남게 되는 그런 날. 그리고 운이 좋게도 날이 좋은 날. 당신도 무작정 동작구를 걸어보세요.